안녕하세요. 과거 6월 1일에 전세계에서 발생한 역사적인 사건 사고들을 짧게 요약하여 전해드립니다. BC 4000년 유라시아 스텝의 데레이브카 근처에서 말이 국내화되었다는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 794년 샤를 마뉴 찰스 대왕과 프랑크푸르트에서 총회를 열었습니다. 987년 위대한 휴 캐페시 노용에서 프랑크 왕으로 왕관을 썼습니다. 1204년 프랑스의 필립 아우구스투스 왕이 루앙을 정복했습니다. 1215년 몽골의 칭기즈칸이 지배하던 베이징 당시 인구 100만 이상을 한 달 동안 점령하고 약탈했습니다. 1283년 루돌프 1세의 아들 알버트 1세가 레인펠덴 조약에 따라 오스트리아와 슈티리아의 공작으로 단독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1459년 교황 피우스 2세가 만투아 회의를 열어 오스만 제국에 대한 새로운 십자군 원정을 호소했습니다. 1485년 헝가리의 마티아스가 성 로마 제국 프레드릭 3세로부터 비엔나를 빼앗았습니다. 1495년 스코틀랜드의 제정 롤에 스카치 위스키에 대한 첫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1533년 앤 볼린이 영국의 여왕으로 왕관을 썼습니다. 1543년 폴란드의 의사 안드레아스 베사리우스가 인체 해부학에 대한 주요 발전을 이룬 De Humani Corporis Fabrica 인체 조직의 구조를 출판했습니다. 1562년 성 로마 제국 페르디난트 1세와 오스만 제국 술탄 술레이만 대단위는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1568년 알바 공작이 브뤼셀에서 18명의 귀족들을 처형하면서 고민의 회의피의 회의의 일환으로 감독했습니다. 1608년 발세 디미트리가 두 번째 러시아 반정부를 구성했습니다. 1638년 미국에서 기록된 첫 번째 지진이 매사추세츠 플리머스에서 발생했습니다. 1641년 프랑스와 포르투갈이 반스페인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1649년 러시아의 차르 알렉세이가 모스크바에서 영국 상인들을 추방했습니다. 1657년 첫 번째 쿠에이커들이 뉴 암스테르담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1660년 메리 다이어가 매사추세츠 베이 식민지에서 쿠에이커를 금지하는 법을 위반하여 처형당했습니다. 1670년 영국의 찰스 2세 왕과 프랑스의 루이 14세 왕이 비밀 반네덜란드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1676년 올란드 해전 덴마크 네덜란드 연합군이 스칸디나비아 전쟁 1675년부터 1679년까지 중 발트해에서 스웨덴 해군을 패배시켰습니다. 1679년 스코틀랜드의 언약자들이 드럼클로그 전투에서 존 그레이엄의 클레버하우스를 패배시켰습니다. 1746년 프랑스 군대가 안트베르펜을 정복했습니다. 1774년 보스턴 항구법이 통과되었고 이로 인해 영국 정부는 보스턴 차 파티로 인한 보스턴 항구를 폐쇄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1779년 미국 독립전쟁 중 베네딕트 아놀드 대륙군의 장군이 부정행위로 군사재판을 받았습니다. 1779년 스페인 탐험가 후안 바우티스타 데 안자가 샌프란시스코의 프레시디오를 찾았습니다. 1792년 켄터키가 미국의 15번째 주로 편입되었습니다. 1815년 나폴레옹이 프랑스 헌법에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1879년 나폴레옹 유진 마지막 본파 보나파르트가 앵글로 줄루 전쟁에서 사망했습니다. 1935년 영국에서 첫 운전 시험이 도입되었습니다. 1967년 비틀즈의 앨범 캡틴 페퍼의 론리 하트 클럽 밴드가 미국에서 발매되었습니다. 1979년 로디지아 짐바브웨가 백인 통치 90년을 종료했습니다. 1980년에 짐바브웨 공화국이 영국으로부터 주권을 얻었습니다. 2009년 에어 프랑스 항공 447편이 대서양으로 추락했습니다. 228명의 승객이 사망했으며 해저에서 잔해를 찾고 회수하는 데 2년이 걸렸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